이번 영상은 로또 천육십일 회 결과를 분석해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주 일 등은 열한 게임이고 한 게임당 당첨금액은 약 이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번 주는 일 등이 자동 네 게임, 수동 네 게임, 반자동 세 게임입니다. 반자동이 사 주 연속 나온 것은 이 년 일 개월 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이번 주의 당첨번호는 사, 이십사, 이십칠, 삼십칠, 삼십오, 사십오, 그리고 보너스 번호는 십오입니다. 당분간은 당첨자 수 예측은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런 때는 결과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해야겠습니다. 천육십 회에 일 등이 스물여덟 명이 나왔다가 천육십일 회에는 열한 명이 나왔습니다. 일 등 당첨금이 팔억 구천만 원이었다가 이십사억 이천만 원이 되었으니 다음 주는 일 등 당첨금이 십오억보다는 많고 이십억보다는 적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번 주 복수 당첨점은 전부 합쳐 여섯 곳입니다. 당진시 금손로또 판매점에서 이 등 다섯 게임, 동작구 복권 세 개 이 등 세 게임, 성남 복돈이 복권, 포항 오거리 씨이오, 영등포구 G마트, 인천 남동구 복권명가에서 이 등 두 게임씩 당첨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동행복권 사이트에서 일 등은 없고 이 등만 한 게임 나왔습니다. 이 주 연속 이 등만 한 게임 당첨되었습니다만 지금까지 동행복권에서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 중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천육십일 회는 일 등 열한 게임 중에 팔백구십구 회 이후 처음 일 등에 당첨된 판매점이 아홉 곳, 이전에 당첨된 적이 있는 곳은 두 곳입니다. 일 등은 이번 주에도 팔백구십구 회 이후 일 등 당첨이 없는 곳이 더 많이 당첨되고 있습니다. 이 등은 여전히 기존 당첨점에서 다시 당첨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로또를 구입하려는 판매점에 팔백구십구 회 이후 로또 일 등 당첨이라고 써있다면 일 등보다 이 등이 당첨될 확률이 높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인천은 최근 당첨이 많고 대구는 최근 일 등 당첨이 적다라고 했는데요. 지난주에 이어 인천과 대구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인천은 일 등이 한 게임, 이 등은 네 게임 당첨되었고 대구는 이 등만 세 게임 당첨되었습니다. 삼 주 연속 인천과 대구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데 변화가 없는 것을 보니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구백오십 회부터 구백구십구 회까지 인천과 대구의 일 등 당첨자 수는 인천 스물아홉 게임, 대구 스물다섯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천 회부터 천육십일 회까지는 인천은 오십팔 회로 두 배 넘게 증가했으나 대구는 이십오 회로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대구는 왜 증가하지 않았을까요? 대구는 대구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팔백구십구 회 이후 네 게임 이상 복수 당첨이 여덟 번이나 당첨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등의 평균 당첨 금액은 오천오백만 원인데 대구의 이 등은 일억 이상 최대 오억 오천만 원까지 받았다는 것이 됩니다. 그것과 대비되는 것이 비교적 복수 당첨이 많은 인천조차도 네 번밖에 없습니다. 대구는 이전에는 다른 지역보다 월등히 많이 당첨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대구가 조정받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구만 조정을 받을까요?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곳도 언젠가는 조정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인천은 당첨이 없거나 적을 것이고 대구는 당첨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명당 스파 편의점에서 오백팔십삼 미터 떨어진 판매점에서 이 등이 당첨되었습니다. 두 곳의 총 판매 금액은 얼마나 차이 날까요? 오백팔십삼 배 정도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스파는 당첨자가 없고 근처의 다른 판매점에서는 당첨자가 있습니다. 다른 곳을 볼까요? 동대문구 전농로에는 사백육십 미터 안에 명당 판매점이 네 곳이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서 이번에 이 등이 당첨되었습니다. 명당 근처에 위치하여 명당을 쉬게 해주는 판매점에서 당첨되는 일도 자주 일어납니다. 다른 곳으로는 동대문구 왕산로, 영등포구 양평로, 영중로, 종로오가 근처, 중랑구 동일로, 용인 용구대로 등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상세한 얘기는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분명히 그런 케이스가 있을 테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주에도 있을 것이라고 말해두면 결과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천육십일 회의 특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반자동이 세 게임이나 나왔고 사 주 연속 반자동이 나왔다. 복수당첨점은 여섯 곳이나 당첨되었다. 동행복권 사이트에서는 이 등만 한 게임이 당첨되었다. 여전히 일 등은 팔백구십구 회 이후 일 등에 당첨되지 않은 곳이 더 많이 당첨되고 있다. 인천은 최근 당첨이 많고 대구는 최근 일 등 당첨이 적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구입하시기를 바랍니다. 복권 구입의 책임은 각자에게 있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이 다음 주는 꼭 일 등 당첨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Don't forget to like and subscribe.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